박 후보자께서 청와대 홍보기획관 시절에 국정원에 불법 사찰을 요청한 문건입니다. 이 불법 사찰 이 서류의 제목 자체가 청와대 홍보기획관 요청 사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디 그런 얘기가 있나? 저는 그것에 대해서는 더 제가 아니 그것은 국정원 문건이라니까요.
혹시 기억이 되살려질 수 있을까 봐 내용을 좀 소개해 드릴게요. 연대 차단, 반대활동 무력화, 간접 압박, 자금 확보 과정에서의 비리, 반대활동 견제. 문건 안에 홍보기획관실이 요청했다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지시와 홍보 기획까지 그러니까
요청한 거를 자기들은 수행한다는 거거든요. 부산 경제를 위해서 얼반 루프를 만들겠다. 세간에서는 얼빵한 공약이다. 마치 MB 시절 4대강의 로봇 물고기 투입, 안전성이나 상업성이 아직 채 확보되고 검증된 사업도 아닙니다. 부산이 위기입니다. 말만 번지르레 하고 책임을 지지 않는 정치, 꼬리 자르고 도망가는 그런 도마뱀 정치가 부산을 이 모양으로 만들었습니다. 말보다는 행동과 헌신으로 검증된 시장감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부산을 국제도시로 발전시키는 꿈을 함께 이뤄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